라이프해커 자청과 단희쌤님을 만나고 알게 된 유튜브 잘하는 두 가지 방법. 두 분이 알려주신 서로 다른 유튜브 잘하는 방법 두 가지 오늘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감마케터 최은입니다. 우리 삶에는 다양한 분야의 멘토분들이 필요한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이 두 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어요. 바로 너무나도 유명한 라이프해커 자청님과 단희쌤님이었는데요. 용기를 내어서 똑똑 문을 두드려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저는 상당히 머리가 혼란스러웠어요. <laughs> 왜냐면 이 두 분이 말씀하신 이 유튜브에 대한 운영 전략, 잘하는 방법이 사뭇 달랐거든요. 자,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찬찬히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늘 그 소중한 이야기 여러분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희쌤님 사무실을 찾아가게 됩니다. 단희쌤님 사무실에 도착을 해서 자, 테이블에 앉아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데요. 어, 상당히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 저는 일 인 지식기업으로 독립한 지 이 년 차에 해당되고, 단희쌤님은 오랜 기간 동안 그 길을 걸어오셨기 때문에 마치 저를 후배를 보는 마냥, 어, 다양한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 중에 오늘은 유튜브와 관련된 내용들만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요. 단희쌤님이 말씀하시는 유튜브 잘하는 방법, 한마디로 운영 전략은 타겟을 좁히고 타겟을 명확하게 하고, 타겟이 관심 있어하고 고민이고 그리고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항들을 해결할 수 있는 영상들을 단순, 무식하게 지속적으로 모든 걸 푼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사실 단희쌤님 말씀하신 이 전략은 제가 생각했던 전략과 일치하는 방향이긴 했어요. 자, 그리고 저는 나의 타겟을 조금 더 좁혀야겠다, 더 명확하게 해야겠다, 그리고 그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콘텐츠가 어떤 게 있는지 고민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막 떠올랐어요. 나는 브랜드 마케팅을 이야기를 하지만 조금 더 타겟을 좁혀서 자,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 자, 그들한테 필요한 게 무엇이? 자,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콘텐츠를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자, 주제들을 정해 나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주 제 자청님과 전화 통화를 하게 되는데요.
자, 자청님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느꼈던 그 느낌과 비슷했어요. 자, 처음에는 어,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다가 나중에는 막 뼈 때리는 이야기들을 막 해주셨어요. 아, 어떤 이야기였냐면요. 한마디로 자청님의 유튜브 잘하는 방법은 표본 이론 이거 하나였어요. 자, 저의 영상을 보시고 아, 표본이 너무 작다. 그리고 썸네일에서는 조금 더 자극적이고 대중적인 내용을 다뤄야 된다. 또 제목에는 돈과 관련된 단어들로 수정을 하고요. 비록 마케팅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이 마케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자, 사람들은 마케팅을 관심 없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케팅 이야기를 함에도 바깥에 보이는 제목이나 썸네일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표본이 낮은 영상 같은 경우는 아예 삭제하라고 <laughs> 하셨어요. 어, 지금 운영하고 있는 채널은 약간 저품질인 것 같아서 자, 이 채널을 놔두고 새로운 채널을 시작하라는 아, 그런 조언까지 주셨어요. 솔직하게 머리가 좀 복잡했어요. 자, 자청님의 얘기는 바로 타겟을 넓히고 컨셉을 숨기고 국민이 좋아할 이야기를 하라는 거죠. 특히 돈과 관련된 이야기요. 어, 갑자기 혼란스러웠어요. 이건 나를 버리라는 건가? 라는 생각과 함께 이렇게 내가 할 수 있을까? 라고 자문을 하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이런 문구가 떠올랐어요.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박수를 받는다? <laughs> 네, 바로 먼저 구독자를 모으고 그리고 나서 내가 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 두 분의 이 조언들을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실은 이 두 가지 방법들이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꼭 틀리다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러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자, 우선 단희쌤님의 이야기에서는 정도를 걷는 거고요. 어, 정석을 걷는 거긴 하죠. 내가 도움 주고자 하는 타겟을 명확하게 하고 그들에게 도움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필요한 이야기들을 지속적으로 네, 발행하는 거, 음, 많은 이야기들을 해 나가는 거. 자, 그게 하나의 음, 포인트라고 보면요. 자, 자청님 같은 경우는 자, 컨셉도 라이프 해커잖아요. 바로 인생을 해킹하듯이 노력을 조금 들이고 더 많은 것들을 만들어내는 포커싱이 되어 있는 거죠. 자, 바로 이 유튜브라는 특성에 맞춰서 유튜브라는 채널은 아, 이 구독자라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구독자를 먼저 확보를 하고 나서 음, 후차적으로 내가 목표로 하는 타겟과 그들의 줄 수 있는 컨텐츠들을 조금 더 표면에 드러내는 거. 자, 이런 두 가지 아, 방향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저는 유튜브라는 채널이 어, 제가 지금까지 다뤄왔던 채널과는 정말 다른 채널에 해당이 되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자, 여러분 오늘 들은 두 개의 내용들 중에 자, 어떤 전략이 여러분에게 더 맞는지, 어떤 전략을 사용하고 싶은지 오늘 유튜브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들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